오늘은 누구나 좋아하고 따라 만들 수 있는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Tostare, tostare, tostare.
토스트의 어원은 굽다라는 뜻을 가진 tostare라고 합니다. 빵을 만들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수분이 날아가고 딱딱해지면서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오랜 옛날부터 불에 구워 먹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빵의 풍미가 살아나고 아주 고소한 식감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식빵을 마가린에 구워서 설탕만 뿌려 먹어도 참 맛있습니다. 조금 더 진한 단맛을 원하시면 잼을 발라 먹어도 맛있습니다. 음. 이렇게 맛있는 빵에 갖은 재료와 양념을 넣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첫 번째 토스트는 가장 익숙하면서 누구나 한 번쯤 먹어본 길거리 토스트입니다. 먼저 재료를 준비할 건데요. 양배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고 슬라이스 햄도 약불에 살짝 구워줍니다. 다음은 계란 두 개를 준비해주시고 그릇에 풀어줍니다. 계란은 최대한 식빵의 크기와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은데요. 사각 틀이 없더라도 이런 식으로 뒤집개나 주걱으로 대충 모양을 만들어가면서 붙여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음은 토스트 위에 올라갈 식빵 하나를 먼저 구워줍니다. 마가린을 먼저 녹여주고 빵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줍니다. 밑에 들어갈 빵을 다음에 구워주시고 설탕, 치즈, 계란, 양배추를 넣어줍니다. 그 위에 머스타드 소스와 케첩을 마음껏 뿌린 다음 구워놨던 슬라이스 햄을 올리고 빵으로 덮으면 완성됩니다. 토스트를 먹기 좋게 반으로 잘라서 종이컵에 넣어 먹으면 우리가 아는 길거리 토스트가 되겠습니다. 이 토스트를 원팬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몇 번의 과정을 생략하고 토스트를 만들 수 있어서 원팬 토스트라고 말하는 것이죠. 계란을 풀어서 준비해주시고 마가린을 녹인 후라이팬에 올려줍니다. 식빵의 한 면을 계란에 살짝 적셔준 뒤 반대로 놓아줍니다. 어느 정도 밑면이 익었다 싶으면 부침개처럼 뒤집어줍니다. 다음은 계란을 식빵의 모양대로 보기 좋게 접어주시고 위에 재료들을 전과 똑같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시고 다시 한번 겉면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완성됩니다. 다음은 프렌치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렌치 토스트는 미국에서 주로 아침 식사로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다른 토스트와 다른 점은 식빵을 우유와 달걀에 적셔 구워 먹기 때문에 한층 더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먼저 계란을 준비합니다. 계란에 소금과 설탕으로 간을 해준 다음 우유를 넣고 풀어주세요. 다음 식빵을 준비해주시고 그 위에 잼을 발라줍니다. 그 위에 체다 치즈를 두 장 올려주고 다시 식빵으로 덮어줍니다. 먼저 준비한 계란물에 식빵을 넣어서 골고루 적셔준 뒤 마가린을 두른 후라이팬에 구워줍니다. 그리고 양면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완성됩니다. 우유와 계란에 적셔 구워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담백하고 안에 있는 체다 치즈가 고소함을 더해줍니다. 근데 두 개 이상 먹으면 느끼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다음은 롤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빵을 둘둘 말아서 한 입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 밥 대신 먹기도 좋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먼저 식빵의 테두리 부분을 다 제거해줍니다. 테두리 부분이 있으면 말기도 힘들고 부드러운 식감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밀대로 빵을 얇게 밀어줍니다. 그래야 빵에 내용물을 넣고 둘둘 말 때보다 수월하게 말 수 있습니다. 빵 위에 잼이나 설탕을 넣어주고 체다 치즈를 넣어줍니다. 치즈는 저렇게 아랫부분에 위치를 시켜줘야 식빵을 말 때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다음 식빵을 김밥 말듯이 꾹꾹 눌러주면서 말아주고 준비한 계란물을 입혀주세요. 계란물 만드는 법은 프렌치 토스트와 똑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후라이팬에 잘 구워줘야겠죠? 마가린을 녹여주고 그 위에 빵을 올려줍니다. 빵을 골고루 익혀주기 위해 계속 뒤집어줍니다. 약불에 십 분 정도 익혀주면 안에 넣었던 치즈가 흘러내리면서 겉면이 노릇노릇해집니다. 이때 접시에 덜어내며 마무리를 해줍니다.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토스트 위에 시럽이나 슈가 파우더를 뿌려서 드시면 좋을 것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맛은 우유를 넣는 계란물에 한번 적셔주기 때문에 식감이 부드럽고 쫀득쫀득한 맛이 상당했습니다. 일반적인 토스트가 지겨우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